13번 직선과 2차 함수 그래프가 만나고, 그럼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이 연립한 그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진다는 뜻이지. 그래서 판별식이 0 이상이 돼야 되고, 그 다음 이 직선과 또 다른 2차 함수의 그래프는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어. 그러면 연립한 그 2차 방정식이 실근 가지지 않아야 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겠지. 자, 그럼 먼저 첫 번째 x 플러스 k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. 자, 이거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 마이너스 k가 0이야. 자, 이 방정식의 판별식을 d1이라고 한다면 d1은 마이너스 3의 제곱 9 마이너스 4, 4 마이너스 k. 자, 얘가 0 이상이어야 돼. 그러면 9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7 플러스 4k는 0 이상이고 k는 4분의 7 이상이 되겠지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이번에는 x 플러스 k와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5. 자, 이 방정식이 실근을 갖지 않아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되지. 자, 이 판별식을 d2라고 했을 때, 자, 일단 이항에서 정리부터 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5 마이너스 k는 0이고 x 계수 짝수니까 4분의 d 쓰면 되겠지. 그러면 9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k. 자, 얘는 마이너스 6 플러스 k. 이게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. 그러면 k가 6보다 작지. 그러면 두 k의 범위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k는 4분의 7 이상 6 미만이 될 것이고, 문제에서 이걸 만족하는 모든 정수 k의 개수를 물었어. 그럼 정수 k는 2, 3, 4, 5, 4개.